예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마이크로는요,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기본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십의 로그 일 밀리와트분의 삼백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 승 어, 와트가 되는 겁니다. 요게 미리가 이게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이잖아요. 그러니까 요 십의 요거랑 요거랑 약분이 되면서 이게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이 되고요. 요거 두 개 지워지면서 요게 에, 십의 마이너스 일 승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 어, 어떻게 되면 어, 영 점 삼이 되는 거죠. 어? 어, 십 로그 십에 아, 아까 여기 일이었으니까 영 점 삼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이거를 그냥 한번 계산을 해보면 이제 십 놔두고요. 영 점 삼, 영 점 삼의 로그를 취하니까 영 점 오고 여기다가 곱하기 십을 하니까 지금 마이너스 오 점 이이팔. 그래서 이제 반올림 하죠. 어, 해서 답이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서 이제 그 공학용 계산기를 꺼내놓고, 어, 해봐야죠. 음, 중요해요. 이 계산기 찾기가 아주 또 여기 있군요. 어. 자, 계산기. 공학용 계산기 여러분들이 이제 쓰는 법 한번 해봤어요. 자, 두 번째는 십 밀리와트를, 십 밀리와트를, 아, 그 데시벨 와트하고 데시벨 밀리와트로 한번 표현해봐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선 십 밀리라고 하는 것은 미리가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이니까, 아, 요거는 십의 마이너스 이 승 와트가 되겠다. 자, 그러니까 이걸 데시벨 와트로 갈 적에는 십 로그, 어, 십의 십의 마이너스 이 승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승이 바깥으로 빠져나가 마이너스 이십의 로그 십의 십인데 요놈이 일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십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근데 요 단위가, 어, 미리로 갈 적에는 이렇게 계산해 달라는 거죠. 십 로그 여기가 일 밀리와트분의 어, 십 밀리와트잖아요. 그럼 이거 단위가 서로 없어지고 요거는 십의 로그 이거 십이잖아요. 그죠? 십의 십 요게 일이니까 십 디비엠이 되는 거다. 어, 좀 이해하시려고 여러분들이 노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화선은 이 사십오 디비다. Signal to noise가 사십오 디비다. 어, 삼백부터 삼천사백 헤르츠의 주파수를 전송한다. 회선 용량을 계산하라. 회선 용량 C는 어떻게 돼요? B 곱하기 로그 이의 일 플러스 signal to noise 이렇게 되지 않아요? 그죠? 자, 우선 B는 어떻게 계산하냐면 요 삼천사백에서 삼백을 뺀 거야. 어, 그러니까 삼천백 헤르츠가 되겠다. 이게 이제 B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사십오라고 했기 때문에 요걸 이제 요식에다 넣어서 어, signal to noise 값을 찾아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요거 십이 이쪽으로 나오니까 일단 사 점 오가 되고 사 점 오는 어, 로그 십의 signal to noise잖아요. 그러면 어, 우리가 원하는 이 signal to noise는 십의 사 점 오 승이 되는 거야. 이렇게 십의 사 점 오 승. 자, 십의 사 점 오 승을 계산을 하려면 자, 사 점 오 십 이거 누르면 삼일육이이 정도 나옵니다. 삼일육이이. 그래서 반올림 해가지고 삼일육이삼이 되는 거가 되겠습니다. 어? 반올림해서. 자, 그러면 여기 C는 B는 우리 아까 여기 삼천백이라고 계산을 했고 B, 그 다음에 요게 삼일육이삼에다가 일을 더하니까 삼일육이사가 되겠죠. 그죠? 이놈의 로그 값을 취해야 돼. 그러려면 어떻게 계산해야 되냐면 어, 이거잖아요. 로그 이의 삼일육이사는 이렇게 계산해야 돼요. 로그 이의 십의 이, 여기가 로그 십의 삼일육이사를 계산해 달라 이거예요. 어? 요, 요게 그럼 거기다가 삼천백을 곱하면 되겠죠. 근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좀 알고 있으면 좋은 게 로그 십의 이 값이 영 점 삼공일공이에요. 어? 그럼 요거 계산하고 바로 영 점 삼공일공으로 나누면 되겠지. 나름 이제 좀 열심히 해보려고 하는 건 여기다가 더하기 일을 하고 더하기 일을 해요. 그럼 이제 요 값이 나오잖아. 어? 요거에 로그 값을 취해. 여기선 이게 로그거든요. 로그. 그럼 사 점 오잖아요. 그죠? 사 점 오를 나누기를 영 점 삼공일로 나눠 했더니 십사 점 구오가 나왔습니다. 누가 십사 점 구오라는 거야? 여기 요거 로그 이에, 에? 로그 이에 요게 십사 점 구이가 됐다는 거고요. 거기다가 이제 삼천백만 곱해주면 되겠죠.
네, 이거 계산기를 잘 쓰는 게 또 일이 됐습니다. 어? 음. 자, 요거가 여기다가 곱하기 삼천백 하니까 사육삼사오. 근데 여기 지금 사육삼사일일 나오잖아요. 이건 그 오차 때문에 약간의 오차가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에, 계산기 오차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음, 요거죠. 어, 대역폭이 동일할 때 채널 용량이 십 퍼센트 증가했다 하는 거죠. 우리 그 대역폭 B는 똑같고 삼천백으로 똑같고 채널 용량이 십 퍼센트 증가했다니까요. 요게 십 퍼센트가 증가된 거야. 그러면 사만 육천삼백사십일에 일 점 일을 곱하면 되죠. 그죠? 그게, 어, 오공구칠오가 되는 거고요. 요거 이제 요걸 삼천백으로 나누니까 이렇게 되죠. 십육 점 사사사. 이, 이게 이제, 에, 이 노이즈 값이라고 하는 거고요. 이의 요거승, 그러니까 이의 십육 점 사사사가 일 플러스 signal to noise 이렇게 돼서 계산하니까 어, 팔만 구천백이십칠 일. 이것은 이제 일 빼야죠. 그죠? 요, 요거, 요거 시그널만 계산하려면, 그 다음에 이걸 데시벨로 생각하면, 어, 사십구 점 오가 나온다. 이 계산은 여러분들이 인내심을 가지고 계산기를 두드려야 됩니다. 자, 신호대 잡음비가 이십 디비다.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생각해야죠. 이십에 이십이라고 하는 것은 십 로그 십의 signal to noise다. 그럼 이 signal to noise를 계산해야지. 그럼 요 십하고 여기를 십으로 나누는 거잖아. 그지? 그럼 이게 이잖아요. 이. 그러면 우리가, 어, 어, signal to noise는 백이라는 걸 알 수 있다. 이거 백을 구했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용량이 이십 킬로비피에스다. 그러니까 C가 그렇다는 거죠. C가. 음. 그럼 대역폭을 구하라. 그럼 요게 이제 이십 케이, 요게 C라는 거고, 요거 B를 구하라는 거고요. 자, 로그 이의 백일은 거, 뭐 거의 이입니다. 이. 이랑 똑같아요. 이랑. 음. 그러면 요, 요거 이제 뭐, 뭐가 이랑 똑같냐면 이걸 계산할 때 여기 보세요. 로그 이의 백일은 우리 그냥 계산이 안 된다고. 그래서 로그 십의 이하고 로그 십의 백일인데 요게 거의 이라고. 이. 어? 거의 이. 그 다음에 요 로그 십의 이는 여러분들 외워야 돼. 영 점 삼공일공이라고 외워야 돼. 나눴더니 육 점 육사사가 나오고요. 어, 어, 여기 B라고 하는 것은 요 이만을, 이만을 여기 육 점 육사사사로 나누는 거잖아요. 어, 나눴더니 삼공일공 점 삼이 나왔다. 자, 오늘 공부한 거 이제 일 차시를 이제 전반적으로 그 통신 시스템에서 다루는 얘기들을 좀 총정리를 해봤는데요. 어, 한번 요약해 보겠습니다. 우리 통신 시스템은 송신기, 이거 우리가 방송국 생각하면 돼요. 방송국, 그렇죠? 뭐 AM 방송국이라고 합시다. 날라가. 그럼 채널은 이 전기가, 어, 전파되는 공간이 채널이라 했잖아요. 우리 이런 경우에는 이제 공기겠죠. 그죠? 공기 쪽에 나가고. 자, 수신기는 여기 이제 라디오 있겠죠? 라디오. 라디오 같이 보이나요? 라디오. 이렇게 구성이 되고, 이 잡음은 없을 수가 없다. 이, 이 세상에 잡음이 없는 것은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잡음은 원하지 않는 신호로 원하는 신호를 손상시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 백색 잡음이라는 게 있다라는 걸 이제 한번 봤고요. 자, 대역폭은 신호가 차지하는 주파수 범위입니다. 그래서 아까 삼백에서부터 삼천백까지다 그러면 요 대역폭 어떻게 계산해요? 삼천백에서 삼백을 빼면 되겠죠. 요걸 대역폭이다. 자, 데시벨은 상대적인 정-, 전력 비율인데 전력 피원에 대한 전력 피투는 다음과 같이 정의된다. 십 로그 십의 피원분의 피투. 이게 전압인 경우에는 이십 로그 십의 브이원분의 브이투가 된다는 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 전압이냐 전력이냐. 어? 여러분들 전력이라고 하는 것은, 어, R분의 V제곱 이렇게, 이렇게 됐잖아. 이렇게 잊어버리지 마세요. 음. 그래서, 어, 제곱이 나왔다. 앞에 요 P가 그렇다는 거고. 자, 셰넌 하틀리 정리는 굉장히 중요하고 계산을 하는데 아주 상당히 복잡했어요. 그죠? 어, 채널을 통해 정보를 안정적으로 전송할 수 있는 최대 속도를 알려주는데 이게 최대값이에요. 이보단 작아야 돼요. 채널 용량 C는 이렇게 된다. C는 B의 로그 이의 일 플러스 N분의 S. 그래서 여러분들 꼭 기억할 게 로그 십의 이의 값이 영 점 삼공일공이다. 이게 왜 필요하냐면 요거, 요거 계산할 때 우리 그냥 안 되기 때문에 요, 요걸 계산할 때 항상 이렇게 가, 가야 돼요. 로그, 어, 십의 이분의 로그 십의 일 플러스, 어, signal to noise 이렇게 가야 돼. 어? 항상 여기서, 어, signal to noise, signal to noise, 신호 대 잡음비이다. 자, 이렇게, 에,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자, 다음 중 처음으로 발명된 통신 장치는 뭔가? 우리 그 모스가 전신을 가장 먼저 발명했습니다. 우리 케이블 티비, 티비를 볼 때 신호가 뭐가 들어와요? 어떤 유형의 정보가 생성되나요? 소리 들리죠? 소리 들립니다. 어, 비디오, 어, 영상 나오죠? 그러니까 어, 케이블 티비에는 어, 오디오와 비디오가 이제 나오는 거고요. 자, 전화 시스템은 어떻게 돼요? 단방향은 한쪽으로만 간다. 이건 우리 라디오 생각하라고 그랬죠? 라디오. 반이중은 무전기 생각하라고 그랬죠? 무전기. 전이중은 서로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지? 예, 그래서 전화는 전이중이 되겠다. 자, AM 라디오 방송은 주로 오백사십부터 천육백삼십 킬로헤르츠까지 가는데 이게 그, 어, medium frequency, 예? 기본입니다. 기본, 기본. 기본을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microwave는 super, super high, super high frequency가 되겠습니다. Super high. 자, 광통신 주파수는 십의 십사 승 헬지 범위의 주파수와 십 마이너스 육 승의 파장을 갖는다. 이게 맞냐 틀리냐? 이 둘이 곱해보면 십의 십사 승하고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을 곱하면은 십의 팔 승이죠. 네, 십의 팔 승. 우리가 빛의 속도가 이거 둘이 곱했을 때 이게 C가 나와야 되는데 삼 곱하기 십의 팔 승 정도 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이제, 어, 대, 대략적으로 이게 정확하게 삼 곱하기 십의 팔 승을 안 맞추더라도, 어, 이 정도의 크기, 워낙 그 큰 값들이다 보니까, 어, 이거는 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우리 디비로 전환, 변환해봐라. 자, 디비로 변환해봐라. 음, 우리 디비로 변하려면 십 로그 십의 천이잖아요. 천. 좀 해보면 그럼 요거는 십 로그 십의 십의 삼 승이죠. 요 삼이 여기 내려와요. 그럼 어떻게 되나요? 삼십의 로그 십의 십인데 십의 십의 이게 일이잖아요. 그죠? 삼십이 되겠다. 삼십 디비가 되겠습니다. 자, 이십 디비의 전력 비율을 구하라. 이거는 자, 이십은 십의 로그 십의 x, 이 x 값 구하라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요, 요거 십이랑 요거 이십이랑 약분돼서 요건 이가 되는 거고요. x는 어떻게 구해요? 십의 제곱이니까 백이 되겠죠. 이렇게.
자, 이것도 좀 지우고 합시다. 지우고. 너, 너무 또 많아지니까. 음. 자, 백 와트의 전력은 이건 뭐 금방 가죠. 십 로그 십의 백이니까 요거는 십의 제곱. 어? 어, 이가 바깥으로 나와서 이십. 어, 이십 요게 되는 거죠. 이십. 어, 데시벨 와트. 자, 그런데 요거는 미리 와트로 갈 적에는 이 분모가 뭐, 기준이 뭐가 돼요? 일 밀리와트가 되는 거잖아요. 자, 일 밀리와트가 되니까, 어, 지우고 갈게요. 자, 백 와트는 백에다가 십의 삼승을 곱해줘야죠. 미리와트가 되려면. 어, 이렇게 되는 거죠. 왜냐면 얘, 얘를 십의 마이너스 삼승으로 나눠주려니까 여기 십의 요 기준이, 기준이 미리가 되기 때문에, 미리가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는 십의 삼승을 곱해줘야 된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가 돼요? 요게, 요게 십의 이승이기 때문에 십의 오승 미리 와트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십 로그 십의 십의 오승, 그러니까 오가 바깥으로 나가죠? 그러니까 오십이 되겠습니다. 오십. 이게 이거다. 이거 자꾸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셔가지고, 어, 숙달이 돼야 돼요. 참. 자, 정해진 채널 용량의 경우 정보를 전송하기 위한 광대역을 사용하는 게 유리하냐. 자, 우리 C는 어떻게 된다 했어요? 요, 요건 반드시 외워야죠. Signal to noise. 광대역이라는 건 이게, 이게 커진다는 거야. 이게 커지면 C도 커질 수 있다. 그죠? 자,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문제를 다 풀어봤고요. 풀어봤고, 어, 여러분들이 이제, 어, 우리 전체적으로, 어, 제일 어려웠던 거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해보면, 왜냐면 약간 좀 시간이 남아 있어서 조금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여기서 마이, 이 마이크로라는 것은 삼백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승 와트가 되는 거고, 어? 요게 기준이 일 밀리와트니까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승 와트죠. 이게 미리. 예? 이거가, 아, 로그 십으로 계산하는 거고요. 십의 마이너스 삼승 여기 없어져서 십의 마이너스 삼승 하니까 여기 요건, 어, 공두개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영 점 삼이 되는 거죠. 어. 십의 로그에 영 점 삼, 십의 영 점 삼이라고 해야 되겠지. 자, 이랬을 때, 어, 요거 계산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음, 음. 로그 값 음, 계산기로 찾아서 어, 했다 하는 걸로 여러분들이 정리하고요. 자, 두 번째는 어떻게 되나요? 두 번째는 우리 많이 해봤죠. 요거를 어, 미리인 경우, 와트인 경우 한번 해봐라. 십 밀리와트는 어, 영 점 일, 이게 십의 마이너스 이 승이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자, 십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이니까 십의 마이너스 이 승 와트가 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십 로그 십의 십의 마이너스 이, 이게 바깥으로 나가니까 마이너스 이십 디비더블유가 돼야죠. 어? 와트가 되는 거고. 이걸 dB 미리, 어, 데시벨 미리 와트로 생각할 적에는 얘를 그대로 쓰는 거예요. 어? 왜냐면 기준이 일 밀리 와트이기 때문에 얘는 십 밀리 와트를 그대로 쓰는 거야. 어? 십을 그대로 쓰는 거다 이거야. 십을 그대로 쓰니까 십 로그 십에서 요거가 일이 되잖아요. 그죠? 그럼 이거 십이 된다. 한번 여러분들이 이걸 이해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셔야 돼. 예. 자, 이거 굉장히 그 어려운 문제였죠. Signal to noise가 사십오 디비고 어, 요런 주파수가 있는데, 그러면 이게 이제 우리가 B는 삼천사백에서 삼백을 뺀 삼천백이 이제 B가 된다는 거 알았고, 그 다음에 그 디비로 줬기 때문에 signal to noise를 찾아야 돼. 사십오는 십 로그 어, 십의 signal to noise 이렇게 가야 된단 말이야. 어? 그러면 요거랑 요거 사 점 오가 되죠? 그럼 십의 사 점 오 승. 요게 이제 signal to noise가 된다 이거. 로그. 자, 회선용량 C는 요 B. 요거 반드시 외워야 되고요. 반드시 외워야 되고, 요 B 값은 여기서 삼천백이라는 걸 구, 구했고, 그 다음에 요 signal to noise는 삼만 천육백이십삼이었기 때문에 삼만 천육백이십사겠지, 그죠? 어, 그럼 요거 계산한다. 자, 요거 계산할 때도 중요한 건 삼만 천육백이십사의 로그 이 값, 이건 어떻게 계산하는 걸 한다 그랬어요? 로그 십의 이, 로그 십의 삼만 천육백이십사. 요걸 외우라 그랬죠? 요거는 영 점 삼공일공으로, 요거는 이제 계산기를 두들겨서 나오는 값이 된다. 이렇게 계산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자, 우리 두 번째 문제. 대역폭은 동일해. 삼천백으로 통일한데 채널 용량이 십 퍼센트가 증가됐어. 그러면 우리 C는 B의 로그 이, 이의 일 플러스 signal to noise잖아요. 그죠? 그러면 요게 십 퍼센트가 증가됐단 말이에요. 아까 앞에서 구한 게 사만 육천삼백사십일인데 요거가 일 점 일로 커졌다. 이, 이게 커졌어요. 오공구칠오로 커졌다. 이거는 이제 삼천백으로 그냥 그대로 있고, 그 다음에 요 계산하니까, 어, 여기 있죠. 이거. 요거 계산하면 되겠죠. 음. 약간씩 우리 계산기 눌러보면 뒤에 조금 다른 게 있어요. 이게 왜냐면 소수점 이하를 버리고 뭐 하는 과정에서 약간의 오차가 있다. 그러면 그런 거 따져보면 굉장히 그 작은 오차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무시해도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팔만 구천백이십육이고요. 요걸 계산할 적에도, 요거를 계산할 적에도 여러분들 어떻게 계산해야 돼? 이건 로그로 나왔으니까 그냥 그대로 계산하면 되겠네요. 사십구 점 오 디비가 나온다. 어, 이 대역폭 계산하는 문제 꼭 기억하시고요. 어? 어, 이 대역폭 B. 우리가 C라고 하는 것은 B 곱하기 로그 이의 일 플러스 signal to noise잖아요. 그죠? 어. 자, 여기 이십 디비를 줬어. 요 signal to noise를 줬는데 얘를 디비로 줬다고, 디비로. 그러니까 얘를 어떻게 계산해야 돼? 이십은 십 로그 십의 X 이렇게 계산해야죠. 그죠? 어. 그랬더니 어, 요거, 요거 약분돼서 이가 되고 십의 이승이 X가 돼서 X가 요 signal to noise가 이제 백이다. 이렇게 나온 거고요. 어, 실질적으로 여기 이제 백일이니까 어, 요거 계산해서 어, B를 구했다. 전체적으로 이제 요렇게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문제를 정리를 해드렸고요. 어, 여러분들이 좀 음, 자꾸 문제를 풀어보려고 노력하시면서 어, 전체적인 개념을 어, 확실하게 잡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오늘 일 차시 수업을 마치고요. 다음에는 좀 더 어, 심도 있는 내용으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